아침에 오셨어요?
아니, 어제 밤에 왔습니다.
그렇죠.
예.
병원도 들려봐야 되고.
지금 숭실대 종합도 조정해 주시고 있습니다.
아, 그러니까.
원래 처음부터 그렇게 해가지고 안 그러면 고리가
별로 이제 도청 출입하는 막참 언론입니다.
그날은 되던데.
지사님 안녕하십니까? 목사님 안녕하십니까? 2014년도에 제가 서울에 있을 때 목사님 명성교회에서
아, 예, 아이고, 예.
제가 오신다고 그래서
예.
은혜 좀 받으러 왔습니다.
도청이 꿈이 올해 출마한다고 나왔습니다.
그 다음 날은
그때 우리 양시대 안수 집사가 명성교회에 출석하다 고향이 경인데 동인중앙에서 그 9년 감독 있다가 제가 후반부에
야, 왜 우리가 첫날 볼일 같은 거 하면 잘하면 직접 딱 맞는 똑같아. 그 다음 날은
제 친구인데 그 친구가 명성교회 출석하면 저보고 오라 했는데 제가 3년 가 있을 때 목사님 설교도 듣다가 잘 나오고 또 CTS 받고 잘 또 그래서 저거는 많이 은혜 받고 있습니다.
작품이 안 돼.
지금 어디
지사님 모시고 있다 은퇴하고 TBS.
왜 다음 날은 이런 필이 안 나죠?
예.
잘 오셨네.
여기 있습니까?
이동책.
자리 좀 하나 드리라.
아니요, 저 안에.
선선배
자리에 좀 앉으시죠.
자네는 더 가려면 옷 벗고 가요.
아, 예.
다 들으려면 옷 벗고 가요.
네, 화요일에 공부하자 화공 굿모닝 특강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258회 특강은 교육과 의료의 선봉에 서며 대한민국의 사회발전과 함께했던 한국 기독교의 역할에 대해 강의해 주실 서울 명성교회 김삼환 원로 목사님을 모십니다. 강연에 앞서 김삼환 목사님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장로회 신학대 신학대학원을 졸업하시고 1980년 명성교회를 설립 후 대한예수교 장로회 총회 총회장, 한국기독교교회협의회 회장과 안동 성소병원, 영주 영광여중고 명예이사장, 숭실대 이사장 등을 역임하셨습니다. 그럼 김삼환 목사님을 무대 위로 모시겠습니다. 큰 박수로 맞아주시기 바랍니다.